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각종 모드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모드 같은 경우 사과나무 모드입니다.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가장 불만이었던 게 사과를 얻으려면 이렇게 나뭇잎을 부셔야 된다는 점이었어요. 이게 이제 불만족스러웠던 부분인데요. 하지만 이 모드를 통해서라면 사과가 바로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러한 모드라고 합니다. 거기다 황금사과에다 에메랄드 사과도 추가가 되었다고 해요. 사과나무를 한번 뼈가루로 길러보도록 할게요. 어, 사과나무라고 따로 있네요. 거기다 이것도 이따 먹어보죠. 뼈가루가, 뼈가루를 이렇게 줬죠. 그러면 이렇게 알맹이들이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되게 빨리 자라요. 얘를 이렇게 해서 빠르게 자라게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캐면 돼요. 그쵸? 어, 이렇게 캐시면 됩니다. 그 다음 황금사과 묘목도 한번 길러보도록 할게요. 오, 이렇게 황금사과가 자라났어요. 하나밖에 없네요. 어, 이렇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 되게 귀중한 나무였네요. 그 다음 에메랄드 사과 묘목도 한번 봐보시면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에메랄드 사과가 나오네요. 얘도 마찬가지는 아니었네요. 이건 뭐가 나올까? 에메랄드였네. 한번 얘를 먹으면 어, 성급함하고 행운이 붙습니다. 일반 황금사과 같은 경우 어, 일반 황금사과의 이펙트가 붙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으로는 조합을 할 거예요. 지금 막 안 되는 게 있었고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과나무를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사과와 나무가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금 두 개를 이렇게 둘러주면 원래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서 네, 좀 찾느라 했었는데 여전히 안 나오네요. 여기 조합도 없어요. 예, 없어요. 기존에 사과가 구하기가 어려웠는데 이 모드를 통해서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모드였습니다. 자, 이상 이성이었고요. 만약 이러한 모드를 더 많이 보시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계세요.